자신의 죄를 아파하는 통회의 눈물이 아니라 누구를 의식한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매스컴을 의식하는 거죠. 대중들을 시선을 의식한 하나의 보여주기가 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본문에 나온 형제들하고 그 모습하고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 정확하게 구분하셔야 돼요. 오늘 형제들은 어떤 모습이었어요? 그들 곁에 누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자기들밖에 없었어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버지가 보는 앞도 아니었고 사람들이 지켜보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여관방, 그들끼리만 있는 그 은밀한 곳에서 지금 그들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심정으로 지금 뭐예요? 떨고 있는 거예요. 떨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예요, 여러분들. 보이는 곳에서 기도하고 보이는 곳에서